오늘은 먹방입니다. 아, 아파, 아폴로 먹방.
여기다가 코만, 여기다가 코만 그리면 되지 않는가?
그렇네. 여러분, 바이러스 조심하길 바랍니다. 근데 바이러스 이름이 뭐였지?
코로나.
바이러스 조심하세요.
그러다가 코에서 내가 나와요.
응. <laughs>
나 코에서 뭐가 나오는지 보여줄게요.
핸드폰 보지 마세요.
네.
가려버립니다.
네. 코로나 바이러스 걸리면 이렇게 돼요. 여기서 나올 거예요.
어디?
언제 나오지?
아씨.
빨리.
핸드폰이 좋아도 똥이냐. <laughs> 그러고 보니까 제가 무한의가 나면
이천 점을 원래 넘었어요.
맞아요.
네, 이렇게 됩니다.
뭐야?
이렇게 돼요, 이렇게.
뭐야 얘? 연우. 아씨 뭐야.
아니, 다운이야. <laughs> 이다운 바이러스.
잘못하면 다운이가 될 수도 있습니다.
자, 이렇게 돼요. 진짜 너무.
빨리 먹방이나 먹자.
코로나. 아, 그래. 아. 아니.
먹방이었는데 코로나 바이러스
아, 이러니까 뭔가 이상해.
대머리.
하하. 마스크 벗고, 음, 만능 주머니에서 <laughs> 돼지.
여러분 안답니다. 이거 다 아나?
다운이 아닌데?
안다? 그냥 먹자. 아이 그만 줘봐. 나 다운입니다.
아니, 이거 아니에요.
아, 그
펫을 주목해주세요.
다운이 친구 같습니다.
펫을 주목해주세요. 펫.
아니야, 얘 아니야, 얘 아니야.
아, 맞다, 맞다. 아, 이거예요, 이거.
음, 스컹크입니다. 여러분, 저희가
다운이한테 혼내면 이렇게 돼요.
음,
그러니까 다운이 조심해주세요, 항상. 이렇게 몰래 찍고 있는 거라서 다운이.
지금 다운이가 이사를 갔잖아요.
걸리면 똥돼요.
다운이가 이사를 가서
개꿀, 아, 음.
<laughs> 지금 다운이가 없어요. 그냥 아파치 먹방이나 해. 왜 게임을 하고.
자, 다운이의 미래, 아, 다운이의 미래입니다. 이렇게 다치게 될 거예요.
엥? 우리가 다칠 것 같은데.
그리고 여자를 만나게 될 거예요.
그 사람도 다치게 될 거예요.
<laughs>
왜냐고요? 여기 잘 보면 입냄새를 품고 있어요. 이게 이다원의 입냄새입니다.
맞아요.
그리고
여러분, 저희가 엄청난 사실을 알려드릴게요.
다운이는 사실 사람이 아니에요.
응? <laughs> 나온이는
돼지, 음,
여러분 그냥 물병 세우기나 하죠.
아, 아, 먼지. 어, 밖에다 두면 먼지 낀다.
안 보이지?
아니야, 보일 거야. 해봐. 보인다고 안 보인다는 게 어디.
내 화면에서도 안 보이니까 그렇지.
바다 이쪽에 보이는 이쪽.
아! 아!
응, 여기 아다, 아.
아! 여러분 하지 맙시다. 그냥 아폴로 먹방이나 찍자.
이제
응. 여러분,
소리가 안 들리죠?
맞아요.
에이에스엠알이 아니거든요. 아폴로 먹는 소리는 이런 소리가 나요. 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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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얌.
누가 아폴로를 먹고 쩝쩝대지 않고 냠, 냠 하면서 먹어.
안 돼.
냠생이야? 갑자기 급식왕이 나왔습니다.
네, 얌생이하고 뭐 그 돼지하고, 아니 그 돼지하고 절친됐어요.
자, 이거는 얌생이고, 이건 얌생이, 이건 데이지입니다.
이미 사귀어요. 돼지예요.
으, 으. 돼지라고? <laughs> 아니야.
돼지, 돼지, 돼지.
급식왕 사랑합니다. 진짜.
급식왕 재밌어요.
아니,
음, 다리 같지 않나요? 문어 다리?
문어 다리 같대요, 이게.
<laughs> 아폴로가 이렇게 컸나? <laughs> 이렇게 큰 아폴로 처음 보죠? <laughs> 저희 얼굴만 해요. 들 수가 없어. <laughs>
아, 바꿔봐.
아. 냠냠냠냠냠냠 냠 냠 냠 냠 냠.
우연히 떨어진다.
파워! 이 운석을 먹겠습니다.
저기 보세요. 머리 치워. 아파트가 안 보이잖아.
아파트만한 아폴로. <laughs>
그래서 아파트의 앞자를, 아파트의 앞자를 따서 아폴로예요.
맞아요. 여러분,
나쁜 짓은 해, 아, 안 해야 돼요. 왜냐면요, 그러면, 그러면 포돌이가 잡아가요.
저희가 왜 하고 있냐면요, 밖에 나와서 할 게 없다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찍고 있어요.
코코, 아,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.
응? 그럼 안 찍어야지. 자온이가 맨날 옆에서 방구를 꼈어요. 저희는 지금 영혼입니다. 은우야, 니 몇 개 남았어?
한 개.
그것만 먹고 방종하자.
그래. 방종.
<laughs> 언제야.
음. 안 한다면 마블 가방에서 한 개 꺼내면 되지.
여러분, 얌생이 파워. 내가 더 세! 으야!
이 흰 색깔은 뭘까요? 음, 요거군요. 자, 방종 마지막 남았어요.
아,
방종 싫다면 빨리 이걸 열 번 누르세요. 열 번 누르라고.
잠깐만요. 이것만 먹고 방종할게요.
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. 내가 눌렀다.
뭐야?
이게 진짜 마지막이야.
뻥친 거였어?
응.
여러분, 매지. <laughs>
응. 방종이 싫으면 이거 열 번 눌러. 육, 칠, 팔, 구, 십. 네, 방종 안 할게요.
이십사 시간 콘텐츠. <laughs>
<laughs> 이게 진짜 마지막이야. 진짜 이게 마지막이야.
방종이 안 되네.
없어! 없어!
이 아파치로 방, 자, 종료 버튼을 누를게요.
아폴로인데?
아, 안 눌러져.
아, 이제 진짜 방종 안 할 거면 이거 누르세요.
아니, 십 분만 딱 채우고 가자.
자, 이거 열 번 누르라니까. 아, 쓰레기! 아, 또 먹고 싶다. 먹으면 되지만, 없어요.
아니,
<laughs> 아니, 근데 똑같은 맛만 남은 거 실화냐고.
아니, 똑같이 나와? 진짜 할 거 없다. 여러분, 끝! 여기까지만 먹도록 하도, 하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바이.
다람쥐를 만나게 될 거예요.
맞아요.